과일 한 송이 못 받을 사람이 며느리 집에 있을 이유가 없어. 육십구 세 혜자가 요양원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순간 삼십 년간 간병사로 일하며 모은 통장의 무게가 처음으로 가볍게 느껴졌다. 일주일 전 당뇨 합병증으로 입원했을 때 받은 건 며느리 은주의 병원 음식이 좋다던데요 라는 차가운 말 한마디뿐이었다. 같은 날 은주의 어머니가 감기로 하루 입원하자 은주는 회사를 조퇴하고 과일 바구니와 보양죽을 들고 달려갔었다. 그 극명한 차이가 혜자의 마지막 결심을 굳혔다. 손에 들린 요양원 입소 확인서가 아들 경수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될 거라는 걸 혜자는 알고 있었다. 하지만 더 이상 차별받으며 살 이유는 없었다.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새벽 다섯 시 혜자는 알람이 울리기 전에 눈을 떴다. 삼십 년간 간병사로 일하며 몸에 밴 습관이었다. 무릎이 시큰거렸지만 일어나야 했다. 오늘도 환자를 돌볼 일이 있었으니까. 거실로 나오니 아들 경수가 이미 일어나서 출근 준비를 하고 있었다. 중학교 교사인 그는 항상 일찍 학교에 나갔다. 엄마, 아침 안 드시고 가세요? 병원에서 먹을게. 환자 상태 확인부터 해야 해서. 혜자는 삼십 년간 환자들을 가족처럼 돌봤다. 밤새 깨어앉아 약을 챙겨주고 몸을 닦아주고 말벗이 되어줬다. 그래서 많은 환자 가족들이 혜자를 찾았다. 어머님, 몸은 괜찮으세요? 요즘 많이 피곤해 보이시는데. 며느리 은주가 약국에서 돌아오며 물었다. 하지만 그 관심은 형식적으로 들렸다. 괜찮아. 나이가 나이다 보니 그래. 그래도 무리하지 마세요. 당뇨도 있으시잖아요. 은주의 말에는 진짜 걱정보다는 의무감이 묻어났다. 혜자는 그걸 알았지만 굳이 지적하지 않았다. 아침을 간단히 먹고 병원으로 향하는 길 혜자는 가슴이 답답함을 느꼈다. 요즘 자주 그랬다. 혈당 수치도 불안정했고 손발이 저리는 증상도 있었다. 하지만 환자를 돌봐야 한다는 책임감 때문에 자신의 몸은 뒷전이었다. 혜자 씨, 오늘 얼굴이 안 좋은데 괜찮아요? 동료 간병사 정순이가 걱정스럽게 물었다. 그냥 좀 피곤해서 그래. 괜찮아. 하지만 정말 괜찮지 않았다. 어지럼증이 계속되고 있었고 시야가 가끔 흐려졌다. 당뇨 합병증의 전조 증상이었지만 혜자는 참았다. 수요일 오후 두 시 혜자는 환자의 약을 챙겨주던 중 갑자기 쓰러졌다. 극심한 어지럼증과 함께 의식을 잃었다. 혜자 씨, 혜자 씨, 정순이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지만 혜자는 대답할 수 없었다. 응급실로 실려간 혜자는 한 시간 후에야 의식을 되찾았다. 환자분, 정신 차리세요. 의사의 목소리가 들렸다. 혜자는 천장의 하얀 불빛을 보며 자신이 병원에 있다는 걸 깨달았다. 혈당이 너무 높았어요. 당뇨성 케톤산증 초기 단계입니다. 며칠간 입원 치료가 필요해요. 혜자는 고개를 끄덕였다. 몸이 보내던 신호를 너무 오래 무시했던 것 같았다. 보호자분 연락드렸는데 곧 오실 거예요. 삼십 분 후 경수가 급하게 뛰어들어왔다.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다. 어머님 괜찮으세요? 갑자기 쓰러지셨다고 해서. 괜찮아. 그냥 혈당이 좀 높아서 그래. 당뇨성 케톤산증이라고 하던데 심각한 거 아니에요? 경수의 목소리에 걱정이 묻어났다. 혜자는 아들의 관심이 고마웠다. 의사 선생님이 며칠 입원하면 괜찮아진대. 걱정 마. 저녁이 되어서야 은주가 나타났다. 약국 일을 마치고 온 모양이었다. 어머니, 어떠세요? 괜찮아. 며칠 있으면 퇴원할 수 있을 거야. 다행이네요. 그런데 병원 음식이 좋다고 하던데 괜히 밖에서 뭐 사드시지 마세요. 당뇨에 안 좋으니까. 은주의 말에 혜자는 씁쓸함을 느꼈다. 과일이나 죽 같은 걸 사다 줄 거라고 기대했던 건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아예 사지 말라고 할 줄은 몰랐다. 혜자가 입원한 지 사흘째 되던 금요일 뜻밖의 소식이 들려왔다. 은주의 어머니가 감기 기운으로 병원에 입원했다는 것이었다. 어머니, 우리 엄마가 갑자기 열이 많이 나셔서 응급실에 갔어요. 은주가 급하게 전화를 걸어왔다. 그래, 심각한 거야? 의사 선생님이 며칠 지켜봐야 한다고 하시네요. 제가 회사 일찍 퇴근해서 가봐야겠어요. 혜자는 은주가 친정 어머니를 걱정하는 마음을 이해했다. 당연한 일이었다. 오후 세 시쯤 같은 병원 내과 병동에 있던 혜자는 우연히 은주를 봤다. 은주는 손에 큰 과일 바구니와 보양죽을 들고 급하게 병동으로 들어가고 있었다. 혜자는 복잡한 심정이 들었다. 자신이 입원했을 때는 병원 음식이 좋다며 아무것도 사오지 말라고 했던 은주가 친정 어머니에게는 과일 바구니까지 준비해서 오는 모습이었다. 저녁 시간 은주가 혜자의 병실에 잠깐 들렀다. 어머니, 우리 엄마 병실이 여기서 가까워서 들렀어요. 어머님 상태는 어때? 열이 좀 내려가긴 했는데 아직 안심할 수 없대요. 제가 오늘 밤 병원에서 지켜볼게요.
은주는 친정 어머니 곁을 지키기 위해 밤을 새울 계획이었다. 하지만 시어머니 혜자가 입원했을 때는 한 번도 밤을 새운 적이 없었다. 그래, 잘 돌봐드려. 네. 그럼 어머니도 푹 쉬세요. 은주가 나간 후 혜자는 창밖을 바라봤다. 같은 며느리인데 왜 이렇게 다를까? 친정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그렇게 다른 존재일까? 그날 밤 혜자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은주가 친정 어머니 병실에서 밤을 새우며 간병하고 있다는 생각이 자꾸 들었다. 토요일 아침 혜자는 은주의 모습을 다시 봤다. 밤을 새운 탓인지 얼굴이 많이 지쳐 보였다. 어머님은 어떠세요? 혜자가 물었다. 많이 좋아지셨어요. 오늘 오후에 퇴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루 만에 퇴원한다는 말이었다. 은주의 어머니는 단순한 감기였는데도 그렇게 극진한 간병을 받았다. 그럼 다행이네. 네. 근데 어머니는 언제 퇴원하세요? 의사 선생님이 월요일쯤이라고 하시더라. 혜자가 입원한 지 벌써 오 일째였다. 당뇨성 케톤산증은 감기보다 훨씬 심각한 병이었지만 아무도 극진하게 돌봐주지 않았다. 일요일 오후 경수가 면회를 왔다. 하지만 은주는 함께 오지 않았다. 은주는 친정에 갔어요. 장모님이 퇴원하셨는데 아직 몸이 완전히 회복 안 되셔서 며칠 더 돌봐드린다고요. 결국 시어머니보다 친정어머니가 우선이었다. 혜자는 이해할 수 없었다. 감기로 하루 입원한 사람과 당뇨 합병증으로 일주일 입원한 사람 중 누가 더 심각한 환자인지는 명백했다. 엄마는 괜찮으세요? 혼자 계시기 힘드시죠? 괜찮아. 간병사일 삼십 년 했는데 이 정도야. 혜자는 웃으며 말했지만 마음속은 쓸쓸했다. 자신이 다른 환자들을 삼십 년간 돌봐주며 살았는데 정작 자신이 환자가 되었을 때는 이렇게 외로울 줄 몰랐다. 내일 퇴원하시면 집에서 푹 쉬세요. 은주도 며칠 후면 돌아올 거예요. 경수는 진심으로 걱정하고 있었지만 그의 아내는 다른 생각인 것 같았다. 월요일 오전 혜자는 퇴원 수속을 밟았다. 일주일간의 입원 치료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다. 경수가 데리러 왔지만 은주는 여전히 친정에 있었다. 은주는 언제 돌아와? 장모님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좀 더 있을 것 같아요. 감기라고 해도 나이가 있으시니까 조심해야 한다고 하네요. 감기로 하루 입원한 칠십 세와 당뇨 합병증으로 일주일 입원한 육십구 세.
은주에게는 전자가 더 걱정되는 모양이었다. 집에 도착하니 냉장고가 거의 비어 있었다. 은주가 친정에 가면서 아무 준비도 하지 않고 간 것 같았다. 엄마, 제가 장 볼게요. 됐어. 내가 할 수 있어. 혜자는 피곤했지만 직접 마트에 갔다. 삼십 년간 혼자 살아온 사람이었으니 이 정도는 할 수 있었다. 마트에서 장을 보며 혜자는 생각했다. 자신이 입원했을 때와 은주의 어머니가 입원했을 때의 차이를 말이다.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 당뇨 환자용 식품들을 골라 담으면서 혜자는 결심했다. 더 이상 이런 차별을 받으며 살 수는 없다고. 집에 돌아와서 혜자는 서랍에서 통장을 꺼냈다. 삼십 년간 간병사로 일하며 모은 돈이 들어있었다. 많은 금액은 아니었지만 혼자 살기에는 충분했다. 인터넷을 검색해보니 집 근처에 괜찮은 요양원이 있었다. 시설도 좋고 의료진도 상주하는 곳이었다. 화요일 오전 혜자는 요양원에 전화를 걸었다. 안녕하세요. 입소 상담을 받고 싶은데요. 네, 언제 오실 수 있으세요? 오늘 오후에 갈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두 시에 오시면 돼요. 혜자는 전화를 끊고 옷을 차려입었다. 삼십 년간 쌓아온 결심이 드디어 실행되는 순간이었다. 요양원을 둘러본 혜자는 만족했다. 깨끗하고 체계적으로 관리되고 있었고 무엇보다 의료진이 이십사 시간 상주해서 당뇨 관리를 받을 수 있었다. 입소를 결정하셨나요? 네. 언제부터 가능한가요? 서류만 준비되면 이번 주 안에도 가능해요. 혜자는 그 자리에서 계약을 했다. 삼십 년간 모은 돈이 이런 날을 위해 있었던 것 같았다. 집에 돌아와서 혜자는 짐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많지 않은 살림이었지만 하나하나가 추억이었다. 저녁에 경수가 들어왔다. 은주는 여전히 친정에 있었다. 엄마, 몸은 좀 어때요? 괜찮아. 약도 잘 먹고 있고 은주가 내일 돌아온대요. 장모님이 많이 좋아지셨다고 하네요. 혜자는 쓴웃음을 지었다. 이제 와서 돌아온다고 해도 이미 늦었다. 그래, 다행이네. 그날 밤 혜자는 편지를 썼다. 경수에게 남길 마지막 편지였다. 수요일 아침 경수는 식탁 위에 놓인 편지를 발견했다. 어머니의 손글씨였다. 경수야, 이 편지를 읽을 때쯤 나는 이미 요양원에 가 있을 거다. 경수는 깜짝 놀라서 어머니 방으로 뛰어갔다. 방은 텅 비어 있었고 옷장도 거의 비어 있었다. 너희들이 나를 가족으로 생각한다면 이해해 줄 거라고 믿는다. 하지만 더 이상 차별받으며 살고 싶지 않다. 편지를 읽던 경수의 손이 떨렸다. 내가 일주일간 입원했을 때 은주는 병원 음식이 좋다며 아무것도 사오지 말라고 했다. 하지만 친정 어머니가 감기로 하루 입원했을 때는 과일 바구니와 보양죽을 들고 달려가서 밤을 새워 간병했다. 경수는 그제야 상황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나는 삼십 년간 다른 사람들을 간병하며 살았다. 하지만 정작 내가 아플 때는 아무도 간병해주지 않았다. 과일 한 송이 못 받을 사람이 며느리 집에 있을 이유가 없다. 그 순간 현관문이 열렸다. 은주가 돌아온 것이었다. 어머니는 어디 가셨어요? 경수가 편지를 내밀었다. 은주가 편지를 읽더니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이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은주야, 정말 그랬어? 엄마 입원했을 때와 장모님 입원했을 때 다르게 했어? 은주는 대답할 수 없었다. 사실이었으니까. 어머니가 어디 계신지 알아내야 해요. 경수가 급하게 전화를 걸기 시작했다. 요양원에서 하루를 보낸 혜자는 의외로 편안함을 느꼈다. 규칙적인 식사와 약물 관리, 그리고 다른 어르신들과의 대화가 생각보다 좋았다. 오후 삼 시쯤 경수와 은주가 요양원을 찾아왔다. 둘 다 울고 온 듯 눈이 빨갛게 부어 있었다. 엄마, 집에 돌아가요. 여기가 좋아. 의료진도 있고 당뇨 관리도 받을 수 있어. 어머니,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은주가 무릎을 꿇었다. 차별한 것도 모르고 있었어요. 차별한 걸 몰랐다고? 아니에요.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친정어머니가 더 중요하다고. 은주의 솔직한 고백에 혜자는 놀랐다. 그래, 솔직하게 말하니까 차라리 낫네. 어머니도 똑같은 어머니라는 걸 이제야 깨달았어요. 정말 죄송해요. 경수도 말했다. 엄마, 제가 은주를 제대로 교육 못했어요. 앞으로는 절대 차별하지 않을게요. 혜자는 두 사람의 진심을 느꼈다. 하지만 쉽게 용서할 수는 없었다. 진심이야? 네, 정말 진심이에요. 어머니께서 아프시면 제가 먼저 달려갈게요. 과일도 사다 드리고 밤도 새워서 간병해 드릴게요. 그리고 앞으로 모든 일에서 양쪽 부모님을 똑같이 대할게요. 경수가 약속했다. 혜자는 잠시 생각했다. 삼십 년간 쌓인 서운함이 하루아침에 사라지지는 않겠지만 그들의 진심은 믿을 수 있을 것 같았다. 조건이 있어. 네, 말씀하세요. 앞으로 내가 아프면 친정 어머니 아플 때처럼 돌봐줘. 그리고 모든 경조사에서 양쪽 부모를 똑같이 대해줘. 당연히 그렇게 할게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은 요양원에 면회와. 여기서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
은주가 고개를 끄덕였다. 매주 올게요. 그리고 어머니가 좋아하실 만한 것들 챙겨서 올게요. 혜자는 미소를 지었다. 그럼 믿어볼게. 그날부터 혜자는 요양원과 집을 번갈아가며 지냈다. 은주는 약속을 지켜 매주 찾아왔고 정말로 친정어머니를 대하듯 극진하게 모셨다. 육 개월 후 혜자는 완전히 집으로 돌아왔다. 이제는 진짜 가족이 된 것 같았다. 때로는 극단적인 선택이 진정한 변화를 이끌어낸다는 걸 혜자는 깨달았다. 은주도 변했다. 이제는 시어머니와 친정어머니를 구분하지 않고 똑같이 사랑하고 보살폈다. 혜자의 용기 있는 결단이 결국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만든 것이었다.